휴가를 떠나는 날이었습니다. 아내는 새벽같이 일어나 부산을 떠났어요. 아이들과 처음으로 외국 여행을 계획했기 때문입니다. 가다가 아침을 먹어야 하니 아이들 먹을 수 있게 간단하게 토스트도 준비하고 물과 커피도 준비하였습니다. 며칠 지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예정된 이벤트가 없습니다.
갈아입어야 할 옷이 필요했습니다.
캘린더의 이름이 갈아입어야 될 옷이 필요했습니다. 이벤트가 없습니다.
매일 똑같은 옷을 입을 수 없으니 매일 갈아입을 옷을 갖다가 준비했습니다. 아이들은 더 많이 갈아입어야 하니까 서너 벌 옷이 더 필요했습니다. 또 필요한 물건들도 챙겼습니다. 특히 충전기며 면도기며 혹시나 모를 것을 대비해서 비누며 칫솔이며 또 수건이며 고데기, 머리빗, 드라이기, 하다못해 이쑤시개까지 준비했습니다. 비상약도 설사 멈추는 약, 감기약, 소화제, 진통제, 상처에 바르는 후시딘, 일회용 밴드, 이것저것 다 준비했습니다. 거기다 혹시나 음식이 맞지 아니하면 먹을 수 있는 라면, 고추장, 김치, 깻잎 등도 넣었습니다. 준비해야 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거대한 여행용 트렁크 가방 두 개도 모자랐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이민 가냐고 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우리 집 짐꾼입니다. 이 모든 것을 끌고 나르려 생각하니까 앞이 아찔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트렁크를 열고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여행용으로, 진짜 여행용으로 준비했어요. 호텔로 가니까 수건, 면도기, 칫솔, 비누, 드라이기 다 필요 없습니다. 옷도 여행할 때는 한두 벌 정도면 됩니다. 필요하면 빨아입으면 되죠. 사입고 하면 되죠. 약도 뭐 간단하게 소화제, 치사제, 진통제 몇 알이면 다 되었습니다. 먹을 것도 한두 번 뭐 한두 가지만 뭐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다 오케이. 옥신각신하다가 트렁크 하나로 줄였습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현지 조달하면 됩니다. 짐은 전날 준비했지만 아침에, 아침이 되니 더 바빴습니다. 비행기 시간 때문에 간단하게 준비하고 나가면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며칠 집을 비워야 하니 전기가 내려졌는지, 혹시 가스에, 가스를 갖다가 다 잠그지는 않았는지, 도둑이나 들어오게 되면 창문이 열려 있으면 들어오니까 창문을 갖다가 굳게 굳게 잠가야 했습니다. 문단속 잘하고 수돗물도 떨어지지 않는지를 잘 확인을 하고 그리고 집을 나서야 했습니다. 마치 몇 달 집을 비우는 사람처럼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나갔습니다. 그날은 정말이지 뭘 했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이 하나도 없이 지나가 버렸어요. 그러니 여행이나 제대로 되었을까요? 어디 가나 짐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유월절은 휴가 떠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종살이에서 탈출하는 것이었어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였어요. 그동안 애굽 왕 바로는 요셉 때 일을 잇고 이스라엘을 갖다가 노예로 삼아서 그들을 여러 노동의 현장에 보내서 그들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셨지만 바로는 히브리인을 보내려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음, 그 애굽에 내려진 것이 열 가지 재앙이었습니다. 그동안 모세에 의해서 아홉 가지 재앙이 내려져, 내려진 가운데도 바로의 마음은 아직, 아직도 강팍해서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려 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히브리인들을 나가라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한 번에 다 없앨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아홉 가지 재앙이 내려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지역에는 별 영향력, 영향이 없었어요. 그게 애굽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곳에만 내려져서인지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대부분 이 사실을 모르고 애굽에서 왜 우리가 나가야 되는, 되는, 되는지, 왜 우리가 거기를 나가야 되나 하고 불평하고 반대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우왕좌왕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의 바로를 누르시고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서 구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인도해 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단번에 분명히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열 번째 재앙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 열 번째 재앙은 애굽 안에 사는 모든 장자, 초태생들을 갖다가 다 쳐서 없애는 일이었어요. 그들을 죽이는 거였어요. 하지만 히브리인들도 그 안에 살기 때문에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죽임을 당해야만 하는 것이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의 장자를 갖다가 죽여 대를 갖다가 끊어놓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아브라함 때의 언약으로 맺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언약을 갖다가 새롭게 맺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유월절 언약입니다. 유월절 언약. 그 해의 첫 달, 첫 번째 달 십 일째 되는 날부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 한 마리를 각 가족대로 취하고 십사 일 저녁에 해가 진 후에 그 양을 잡고 피를 갖다가 문설주와 문 위, 위에다가 바르고 고기를 갖다가 구워 먹고 무교병을 만들어서 나갈 준비를 모두 마친 후에 그것을 빨리 먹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에, 그 집을 넘어가서 재앙이 그 집에 이르지 않게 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월절 언약이에요. 그 피를 보고 내가 그 집을 넘어가리라. 그게 유월절이라는 것이죠. 그날 그들은 애굽에서 드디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오게 된 그들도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었어요. 먼저는 여비였습니다. 여행할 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뭔가 필요했어요. 그 여비는 바로 애굽 사람들이 만들어 주었어요. 강제로 빼앗거나 약탈하려고 약탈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로부터 은혜를 받게 했다고 출애굽기 십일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홉째 재앙을 갖다가 당한 후에 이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것을 갖다가 다 내어주었어요. 그것은 후에 애굽에 들어가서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할 때까지 필요한 그러한 여비였던 겁니다. 다음은 어린 양을 준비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은 언제였다고요? 첫 달, 첫 달 십 일 되는 날, 그, 그때까지 그 어린 양을 한 마리를 갖다가 준비해 두었다가 십사 일에 잡는 거였어요. 뭐 흔한 게 양이라 할지라도 어린 양 가운데 흠이 없고 깨끗한 것을 찾으려면 갑자기 그걸 찾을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미리 준비해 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일 년 된 어린 양, 어린 숫양을 준비해 두었다가 십사 일에 잡으라 하셨던 것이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 거기에 말씀에 의하면 누룩을 없애라 하셨어요. 그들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을 갖다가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누룩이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다려야 돼요. 빵이 부풀 때까지. 이게 반죽이 부풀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뭐 빵을 부풀게 하거나 더 맛나게 만들려고 하거나 혹은 거기에다가 술이라도 넣어서 뭐 더 향기롭고 더 마, 뭐, 맛있는 빵을 만들기도 하죠. 모양을 만들거나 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집어넣지 말고 깨끗하고 순수한 무교, 무교병을 갖다가 만들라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한시가 급한 거예요. 빨리 애굽에서 탈출을 해야 되는데 언제 빵을 갖다가 부풀려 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이, 이 반죽을 부풀려 가지고 빵을 만들고 찌고 뭐 그렇게 할, 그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급히 만들어서 그것을 가지고 나가라, 먹고 나가라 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을 갖다가 성경은 무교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유월절에 먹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어린 양 피를 바르고 어, 양을 구워서 그 양을 구워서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무교병과 함께 쓴 나물을 갖다가 먹으라 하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이 언약을 다시 선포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시내산 언약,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유월절 언약이 시내산에서 공포했다고 해서 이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어디에 새겨주셨냐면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돌판에. 그게 무엇이, 무엇입니까? 십계명, 십계명 돌판에 그것을 새겨주신. 이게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 언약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지 아니하고 형식적으로 문자적으로 그것을 해석하고 지키고 해왔던 거예요. 소나 양의 피로서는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님에도 그들은 그것을 갖다가 형식적으로 그냥 짐승의 표를 드리, 피를 갖다가 뭐 제사로 드리면 나아지겠지, 고쳐지겠지, 이러한 생각으로 그냥 의무만으로 행했다. 하나님이 지키라니까 그래 지키자, 뭐 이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지켰지만은 죄는 용서받지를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사십 편 육 절이에요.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시니라. 또 이사야서 일 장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 무엇이 유익하냐? 나는 수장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소랑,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 바리새인들은 너무도 충실히 이 율법의 말씀을 갖다가 지켜서 제사하고 그리고 율법을 지키고 해왔던 겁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어떻게 되냐면 율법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고 말았어요. 죄의 종노릇하고 말았습니다. 마음을 짓지 않는 제사, 더 이상 주님이 원치 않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죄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세상에 오셨습니다. 형식적으로 드리던 짐승의 피가 아니라 순종의 피로 단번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를 단번에 그리고 영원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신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바리새인과 그리고 당국자들은 예수를 갖다가 죽이고자 모의를 갖다가 꾸미고 예수를 칠 계획을 갖다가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를 자기 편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은 삼십을 주고 예수를 갖다가 넘겨주기로 그렇게 가룟 유다를 그들의 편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을 갖다가 맞으면서 영원한 새 언약을 마가의 다락방에서 공포하셨던 겁니다. 새 언약. 유월절, 구약의 유월절이 아닌 새 언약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과 식사하신 후에 빵과 포도주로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면서 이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이것을 새 언약이라 하셨어요. 새 언약 아래에서는 옛 언약은 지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그거는 아무 뭐 효력이 없어요. 효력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새로운 언약이, 새로운 언약 아래 이제는 나아가면 됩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삼 절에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새 언약은 바로 예수께서 단번에 피를 흘려서 모든 죄인을 구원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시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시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 죄를 사하시는 거예요. 사실 빵과 포도주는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꼭 포도주는 몇, 몇 도짜리를 써야 되느냐? 빵은 꼭 무교병을 갖다가 먹어야 되느냐? 이거 논쟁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구약에서나 가능한 것이죠. 신약에서는 꼭 무교병, 무교병을 먹어야만 하고 꼭 포도주를 갖다가 마셔야 되고, 그것은 카톨릭에서 그렇게 말하는, 가르쳐왔던 거예요. 카톨릭에서는 어떻게 말을 하냐면 포도주와 빵이 우리 속에 들어가는 순간 그것이 예수의 몸으로 변화가 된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빵과 포도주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에 나오는데 막 형식을 갖추고 뭐를 다 맞춰가지고 예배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뭐 예배 때 뭘 준비를 해야 되고, 뭐 십자가, 뭐 십자가를 어디에 걸고, 뭐 그 현수막은 어디에 걸고, 또 뭐 티비는 어디에 놓고, 어느 위치에 놓고, 또 뭐 여기에서 뭐 포도주는 몇 번을 흔들고, 말씀은 또 꼭 어디를 봐야 되고, 어떤 형식이 갖춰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것이 여기에 반, 예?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먼저는 마음판에 새겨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마음판에 새기자. 마음판에 새긴다는 것은 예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구주이심을 갖다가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곧 마음을 열어놓으라는 거예요. 마음을 준비하는데 다른 것 준비하지 말고 그냥 마음, 너의 마음을 들고 와라. 마음을 들고 그 마음을 열어놓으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갖다가 열어서 그분을 갖다가 우리 속에 모셔야 돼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두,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 말씀에 내 마음에 믿으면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건 어디에? 마음에 새기고 자리에 앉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뭐 많은 것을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흠이 없는 양을 갖다가 준비하고 제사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갖다가 또 뭐 준비하고 옷은 어떤 것을 꼭 입어야 되고, 성도들은 올 때에 꼭 양복을 갖다가 입어야 되고, 머리는 단정하게 하고, 그날 올 때 반드시 목욕 재개하고, 목욕 씻고는 놔야 되지만은 무슨 형식에 따라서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올 때는 마음을 열고 그냥 앉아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다른 것 준비하면서 거기에 내 정신을 갖다가 모두 뺏길 필요가 없어요. 정신 없어갖고 내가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 그렇게 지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다른 거 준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마음을 가지고 오라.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십삼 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구원을 받은 우리는 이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애굽의 온 세상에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나라가 떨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큰 사랑을 갖다가 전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람들은 죄로 인해서 모두가 죽음의 길로 갑니다. 모두가 죽어요. 죽음은 죄로 인해서 가는 겁니다. 거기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심판대 앞에 나아가고 지옥의 불로 떨어질 그런 운명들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면 구원에 이른다는 사실을, 이 놀라운 사실을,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뭐 이것을 전해야 돼. 이것을 알려줘야 돼. 오늘 성찬을 대하는 우리 성도들, 바로 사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